네, 안녕하세요. 성우 이진모입니다. 오니아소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마 이번 편에 제 기억이 맞으면은 엔딩 3개를 볼 수 있을 거예요. 저번 편에 너무 많이 틀려가지고 <laughs> 제 기억이 맞을지 모르겠는데 제 기억이 맞으면은 아마 여기서 엔딩 3개를 더 볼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신사 돌아가서 그 신사에서 볼 수 있는 엔딩 하나랑 이제 제가 저번 편부터 계속 말하던 그 여동생 엔딩 그거랑 그 다음에 또 볼 수 있는, 금방 볼 수 있는 엔딩 하나가 더 있거든요. 그렇게 3개까지 보고서 이번 편 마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쇠파이프 있는 상태로 일단 신사로 돌아갈게요. 일단 네, 이제 신사로 돌아와서 여기서 바로 배드 엔딩을 볼 수가 있는데, 뭐냐면은 저번 편에도 말한 것 같은데 여기 문 있잖아요. 이거를 쇠파이프로 <laughs> 그냥 때려 부수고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근데 당연히 이러면은 좋은 꼴은 볼 수가 없죠. <laughs> 이러면은 아, 불사! 뭔가에 걸려서 무심코 손전등을 떨어뜨리고 말았어. 너무 캄캄해서 안을 파악할 수가 없어. 빨리 찾지 않으면. 으아, 오니 힘에서마! 죄송합니다. 뭔가가 팔을, 으아, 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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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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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끔찍한 엔딩이에요. 뭐가 일어났는지 잘 모르겠다. 단지 손도 다리도 신체 감각조차 느껴지지 않아서 오로지 추워서 차가워서 움직일 수 없어. 으아, 오니 힘에서마. 웃고 있는 얼굴이 다가오고 있어. 뭐가 그렇게 기쁜 걸까? 켄스케가 한 말이죠. 그 녀석 나를 장난감이라고. 켄스케? 아, 그런가? 분명 나도 켄스케처럼. 켄스케가 이렇게 죽었어요. 그러니까 오니 히메사마의 장난감으로. 이게 두 번째 엔딩인가 그럼? 맞네요. 엔드 2! 귀신의 장난감, 오니의 장난감. 그러면 여기서 뭔가 수수께끼를 풀어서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어떤 수수께끼더라 이제? 사당 안에 있던 손, 아 맞아! 이 손을 어떻게 막 펴보던가? 그랬던 것 같은데 도대체 누구 거지? 손 꽉 쥐고 있었잖아요. 기묘한 종이가 붙어있다. 그 손을 꽉 짚고 있는 거를 떼면은 어떻게 되던 것 같은데, 잠시만. 그러면은 여기서 응? 아, 이거 챙겨가야 되나? 지금 신사 더 조사해봐도 뭐가 없어가지고 혹시 마을에서 뭐 놓치고 있는 거 없나 해서 돌아봤거든요? 아, 이 장갑을 끼고 그 손을 막 만져보던가? 그런 거였나? 이게 있으면은... 아, 그렇네요. 장갑이 있어야 손을 조사할 수가 있구나. 고무장갑을 끼고 사당 안에 있던 손을 조사했다. 으, 끔찍해. 으. 뭔가 강하게 쥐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저게 열쇠던가 그럴 거예요. 아으, 아, 끔찍해, 끔찍해, 끔찍해. 그로테스크한 표현. 으, 으, 아, 아. 제발 빨리 끝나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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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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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제발, 빨리. 제발, 빨리. 그만. 아, 이걸로 이제 세전하면은 열릴 거예요, 아마. 네. 그리고 박수 3번 치고 2번인가? 켄스케는 오니히메사마와 만난 게 틀림없어. 그럼 도박이다. 오니히메사마, 오니히메사마 계시나요? 오늘 이렇게 오니히메사마의 신사에 온 것은 친구인 켄스케를 찾으러 온 것, 그것뿐입니다. 오니히메사마는 켄스케를 만나셨나요? 혹시 켄스케가 있는 장소를 알고 계시다면 부디 알려주세요. 맞아, 이렇게 하면은 열리는 거였죠? 맞아요. 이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안은 어두워서 보이지 않는다. 네. 아뿔스. 어라? 이거 배드엔딩 아니죠? 설마. 아, 아니구나. 깜짝이야. 응? 푸른빛? 아, 켄스케! 어쩌다가 이런 모습이. 알고 있었어. 사당 안에서 그곳을 발견했을 때부터 이건 마음속 어딘가에서 예감하고 있었어. 하지만 오늘 보고 있는 건 너무나 비현실적이어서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까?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 모르겠어. 켄스케, 왜, 어째서 이런 일이? 이게 뭐였더라? 아, 회중전등. 그리고 이게 안에 아마 네, 해골일 거예요. 이 안에 오니히메사마 해골이에요. 저 머리에 뿔 나 있잖아요. 이렇게. 이 뿔 때문에 마을에서 그렇게 박해를 당하다가 항아리 안에는 풍화되어가는 뼈가 들어있다. 자세히 보니 머리에 돌기가 두 개가 있다. 오니히메사마의 뼈일까?
이거 말고 조사할 수 있는 게 또 뭐 있던가? 이거는 조사가 안 되네요. 당연하지만. 돌아갑시다. 아, 카나짱! 카나! 슈군? 아, 어째서 이런 곳에. 역시 그 녀석 켄스케의 일이 걱정돼서 그때 내가 별거 아닌 일로 삐쳐서 고집부려서 그 때문에 이런 일이 돼버렸다고 생각하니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슈군도 찾으러 왔어? 응. <laughs> 슈군도 정말 정직해. 켄스케 어릴 적부터 슈군을 거의 하인인지 사육 취급했었잖아. 뭐 그렇게 해서 솔직하게 친구답게 행동할 수 없는 점이 그 녀석답다고 할까? 응? 알아? 저기 신사의 문 열었었어? <laughs> 아니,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어. 우리 이제 그냥 집에 돌아가면 안 될까? 안에 뭔가 있었어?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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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었어. 아무것도. Nothing. But everything. 거짓말. 슈군 왜 목소리 떨고 있어? 떨고 있지 않아. 있잖아. 좀 비켜. 카나! 안 돼! <laughs> 카나! 하, 진실은 언제나 괴로운 법이죠. 직면하기. 카나. 카나? 아! 카나! 이거를 봤으니 그것도 자기 때문에 이렇게 됐을지도 모른다고 생각을 하니까 미치지 않을 수가 없죠. 이제 여기서 아, 오니히메사마! 오니히메사마. 이제 여기서 집으로 가면은 진짜로 여동생 엔딩이에요. 진짜로. 응? 잠시만요. 뭐지? 주변 모습이 조금 전까지와 달라. 제대로 말할 순 없지만 무거웠던 공기가 온화하게 됐다고 할까? 마치 방금까지 다른 세계에 있다가 다시 원래 세계로 돌아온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저 지장보살 얘기하려고 그랬거든요. 이게 없었는데. 다만 슈의 집에서 여기까지의 지름길은 생기지 않으므로 주의해 주십시오. 여기서 집에 가면 이제 진짜 여동생 엔딩이에요. 네. 여기서 집안에서 즐거운 듯한 이야기 소리가 들려온다. 아버지도 어머니도 확실히 계시는 것 같다. 네.
다녀왔습니다. 아빠, 엄마? 이게 누굴까요? <laughs> 아? 응? 응? 늦어. 하긴 이렇게 보니까 그래픽이 그 저번 가로 마지막에 나왔던 그 모습이랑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때 가로에 나온 모습이 좀 더 좀 나이가 들지 않았어요? 이거보다는? 이거보다는 조금 더 나이 들었던 것 같은데. 응? 또 오빠도 참 오늘은 유키 맞아, 유키 맞죠? 유키! 자, 그 유키, 그래 유키. 제가 무슨 말 하는지 궁금하시면은 저기 지난 실황 플레이 가로 5번째 마지막 편을 봐주시면은 <laughs> 알 거예요. 그러니까 유키가 이 이름일 줄 알았어요. 유키. 오늘은 유키와 놀아주기로 약속해놓고선 오늘도 이제 돌아오고. 어? 이제서야 돌아온 거냐, 슈? 가족들도 다 그냥 이 <laughs> 여동생을 당연한 존재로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정말 귀여운 여동생과의 약속을 잊어버리다니 관심이 없구나. 이게 만약 연인이었으면 바로 차였을걸? 맞아, 맞아. 알았어. 미안, 유키. <laughs> 뭐 오빠도 사과했겠다. 또 다음에 놀아달라고 하면 되지, 유키. 힝. 그럼 이번 일요일에 많이 놀아줄게. 정말? 약속? 아, 약속할게. 거참, 아버지도 유키도 식사하라고 말하고 있잖아. 슈도 돌아왔으면 빨리 손 씻고 와. 네, 네. 대답은 한 번. 네. 여기서 뭔가 이제 위화감을 느끼는 거예요. 잠깐만. <laughs> 너무 당연하게 가족들도 유키는 학교 어땠어? 유키 잘 모르는 건 얘기하는 거 잘 못하니까. 아깝네. 슈 앞에서는 언제나 활발한데 그 기세로 말 걸면 누구와도 친해질 수 있는데. 아, 앞에 그건 잘 모르는 사람이랑 얘기하는 거가 익숙치 않다는 얘기인가 보네요. 앞에 보니까 오빠는 특별한걸? <laughs> 유키는 변함없이 오빠 바라기구나. 역시 이상해. 나한테 여동생이 있었던가? <laughs> 이게 유키 엔딩이잖아요, 이게. 여동생 엔딩. 오니히메사마. 언제나 언제나 함께 놀아줄 거지? 아, 방금 전에 부스럭 부스럭 부스럭이 아니라 그 쿠쿠쿠쿡 하고 웃는 웃음소리 같은데요? 방금 전 그 부스럭이? 약간 번역 미스인 것 같은데 아마 원문이 쿠스쿠스쿠스일 거예요. 쿠스쿠스쿠스. 이게 막 쿠쿠쿠쿠쿡 하고 웃는 그런 웃음소리거든요. 언제나 함께 놀아줄 거지?
And 3 거짓된 가족. 근데 이게 true ending 아니에요? 이게? 이게 그 제작자분의 다다음 작품인 가로 세계관하고 연결이 된단 말이에요. 이 엔딩이. 이게 true ending이에요, 이게. <laughs> 이게 true ending이에요. <laughs> 아, 오랜만에 봐서 좀 반가웠어요. 이 여동생 엔딩. 그러면은 이제 시온의 집으로 가지 말고 마을로 돌아와가지고, 아! 여기서 이제 학교로 가면은 이제 true ending으로 가는 길이거든요. 카나! 근데 학교 가기 전에 잠시만요. 제 기억에 이 마을에 켄스케네 집도 있었거든요. 어디였더라? 좀 찾아볼게요. 아닌가? 제가 잘못 알았나 보네요. 집 다 조사해봤는데 없네요. 제 기억에 이 집 중에 하나가 켄스케 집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 막 뭐 주인공 대화가 따로 있었던 것 같은데 완전 제가 없는 기억을 만들어냈나 보네요. <laughs> 그런 거 없나 보네요. 네, 이제 학교로 가면 되는데 이제 이 학교가 마지막 맵이에요. 이 게임에서. 카나가 비트적거리는 발걸음으로 학교 안으로 들어간다. 그걸 보고 상당히 쇼크를 받았겠지. 이대로는 위험해. 어떻게든 하지 않으면. 응? 방울 소리? 아, 남자애. 남자아이? 본 적 있는 얼굴이다. 게다가 상당히 오래된 옷을 입고 있다. 어? 아, 남자애가 허리에 차고 있는 방울. 들리던 소리는 이 방울이었나? 왠지 신비로운 소리다. 너는... 형, 이 앞으로 갈 생각이야? 혹시 그렇다면 부탁이 있어. 이 큰 건물 안에 어딘가에 인형이 있는데 그것을 가져와 줬으면 해. 인형? 저게 무슨 인형인지는 조금 이따 나와요. 을 가져와 달라니? 도대체 무슨 말이야? 그것은 어느 아이에게 있어서 무척이나 소중한 보물. 하지만 그것을 도둑맞아 버렸어. 그 아이는 무척 슬퍼하고 있어. 그 탓으로 그 아이는 그날의 일을 떠올려 버렸어. 되살아난 분노와 증오의 감정에 혼란돼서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고 있어. 그날이 그거예요. 그 마을 사람들이 다 같이 오니히메사마 때려 죽인 그날이에요. 조금 전까지 저 아이는 그 감정에 맡기고 여기에 있는 모든 사람을 죽여버릴 것도 생각하고 있었어. 그게 아마 그거죠. 저기 첫 번째 엔드, 그 미쳐버린 악귀 핌 그거. 형도 죽이려 하고 있었어. 그 아이? 설마 오니히메사마? 여기 있는 사람은 이 마을 사람들? 어째서? 어째서 그런 일을? 이 땅은 저주받았으니까. 오니를 낳고 나쁜 사람들이 살았던 장소니까. 저 아이는 그런 저주받은 땅 그 자체를 증오하고 있어.
형이 습격받은 것은 아마 형이 저 아이의 보물을 훔친 사람과 조금 닮아서이고, 왜냐면은 똑같은 교복을 입고 있거든요, 켄스케랑. 내가? 형은 그 사람과 똑같은 옷을 입고 있어. 그러니까 분명 그 사람의 동료라고 착각하고 있었던 거겠지. 그건 설마... 그럼 왜 내게 이런 걸 부탁하는 거야? 저 아이는 지금 형이 나쁜 사람의 동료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어. 사실은 내가 저 아이를 위해서 뭔가 해주고 싶어. 하지만 지금의 나는 더 이상... 그러니깐 부탁해. 형이 대신... 잠깐! 아, 그렇지. 중요한 걸 잊을 뻔했어. 이 앞에 있는 저 아이의 홀령이... 아, 이게 뭐냐면은 그 다음 배드 엔딩에 대한 힌트예요. 저 아이가 무서워할 만한 것은 가지고 가지 않는 편이 좋다는 거. 이 충고를 무시하면은 이제 세 번째 엔딩이에요. 사라져버렸다. 근데 아마 이제 나올 텐데, 그 인형 도둑 맞은 거랑 그런 얘기가 다 나오거든요. 과거 회상처럼. 언제 나오더라? 이제 나오나? 아, 이거 그거예요. 그 오니히메사마 마지막에 많은 사람이 둘러싸고 있다. 마치 괴물을 보는 듯한 눈이 여러 개 보였다. 이윽고 한 사람이 입을 열었다. 오니는 죽여라. 그게 곧 퍼져서 모두 저마다 외친다. 오니다 죽여라. 오니는 죽여라. 이제 뭘 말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이제 의미를 알 수 없는 저주의 합창. 아! 꽤 지속됐을 무렵 한 사람이 들고 있던 지팡이로 날 때렸다. 그러자 사람들은 그 행동을 따라하듯이 각자가 손에 들고 있던 봉을 나를 향해 내리쳤다. 아, 아, 으, 에. 뭐지? 여기는 갑자기 공기가 무겁고 압박하는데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여기서 언제 해야 되지? 일단 들어가서 그 배드 엔딩 먼저 볼게요. 들어가서 바로 엔딩이에요. <coughs> 뭐지? 몸이 마치 맞은 것처럼 아파. 아파, 아파. 그만해. 아! 뭐냐면은 그 쇠파이프 들고 왔잖아요. 근데 방금 전에 봤듯이 오니히메사마가 막 막대기 봉 이런 거에 맞아 죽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쇠파이프 들고 있는 것 때문에, 트라우마 때문에 오니히메사마한테 이제 살해당하는 그런 엔딩이에요, 이게. 오니히메사마.
아, 이거는 엔딩이 아니라 그냥 데드 엔드구나. 엔딩 넘버가 아니라. 그래서 쇠파이프를 어디다가 버리고 와야 되는데 어디에 버려야 되더라? 이거를? 아, 그냥 아이템에서 선택하면 버릴 수 있구나. 여기까지 안 와도. 이렇게 이제 쇠파이프 버리고 들어가면 되거든요. 그래도 아마 이벤트가 있던 것 같은데. 뭐지? 몸이 마치 맞은 것처럼 아파. 아파, 아파. 좀 비슷한데 좀 다를 거예요 아마. 그만해. 이 기척은. 어? 쇠파이프 버린 거 맞죠 저? <laughs> 괜찮을 거예요 아마. 괜찮을 거예요. 이벤트가 여기까지는 비슷한데. 으아... 이제 그건가? 과거에서 나오는 건가? 이것도 아마 그거 같은데, 그 웃음소리 쿠스쿠스쿠스쿠스. 네, 오니히메사마. 이건 과거 회상이에요. 신사에서 혼자 잘 놀고 있었거든요. 누가 있나? <laughs> 그래서 이때 놀라가지고 인형 떨어뜨렸는데 없나? 그런데 재미없는 신사네. 유난히 기분 나쁜 소문에 비해 아무것도 없어. 적어도 부적이나 제비라도 저기쯤에 나무에 묶어두면 증거 하나 베끼는 건데. 어? 인형? 이건 또 엄청 오래돼 보이네. <laughs> 이거 설마 신본 건가? 바보! 바보 켄스케! 두고 봐라 가난 녀석. 농담 소문에 깍깍하고 떠들썩한 놈들과는 다르다는 것을 가르쳐주지. 나는 이런 분위기에 확실한 증거를 찾았으니까. <laughs> 바보! 바보 켄스케. 이래가지고 오니히메사마한테 찍혀가지고 그렇게 처참하게 살해당한 거예요. 아, 드디어 왔구나 학교. 켄스케? 방금 건 과거에 일어났던 일인가? 아니면 단순한 꿈인가? 아, 회중전등이 꺼졌어. 불이 들어오지 않아. 고장난 건가? 하지만 방금까지랑 다르게 주위가 잘 보여. 어둠에 눈이 적응한 건가? 그것 치고는 잘 모르겠지만 이제부터 빛이 없어도 탐색이 가능할지도 몰라. 일단 카나를 빨리 찾지 않으면. 이제 학교 파트인데 여기가 좀 길고 어려워요. 여기가 일단 맵 탐색할 수 있는 장소도 굉장히 많은데다가 이 학교 맵에는 이제 추적자가 한 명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계속 쫓기면서 탐색을 해야 돼가지고 굉장히 좀 어렵고 오래 걸리는데 이제 남은 엔딩이 3개예요. 이제 배드 엔딩이라고 볼 수 있는 엔딩 하나랑 true ending 하나랑 그 true ending 보면은 이제 볼 수 있는 히든 엔딩 이렇게 3개 남았는데 학교 탐색 파트 굉장히 또 재밌어요. 여기가 좀 어렵긴 한데 <laughs> 이 게임의 마지막 파트답게 굉장히 좀 스릴 넘치는 요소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 편은 여기서 마치고 이제 다음 편에 이 학교 파트 클리어하고 다음 편의 엔딩을 다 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학교 파트가 좀 분량이 꽤 있어가지고 다음 편 한 편에 다 깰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가능하면은 다음 편에 엔딩까지 달려보고 싶네요. 네, 그러면은 오니아소비 두 번째 시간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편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편도 시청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